반갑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 등록 형사법 전문 변호사 백인화입니다. 최근 단체 달리기 동호회 러닝크루가 인기를 끌면서 그 활동이 많아지고 있죠. 서로 격려해가며 뛰면서 그 성취감까지 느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일부 민폐 러닝크루들로 인해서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에 철없는 민폐 러닝크루들이 하는 대표적인 행동 세 가지에 대해서 이 행동들의 법적인 문제가 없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삼사십 명가량 되는 러닝크루가 횡단보도에서 인증샷을 찍고 달리는 도중에 도로나 인도를 점유하면서 달리는 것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물을 수는 없을까요? 우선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죄명은 형법 제백팔십오 조 일반교통방해죄입니다. 일반교통방해죄에서는 육로, 수로 또는 교량을 통괴 또는 불통하게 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교통을 방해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러닝크루가 처벌을 받았다는 판례는 제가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참고할 만한 유형의 판례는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바로 집회 및 시위입니다. 집회 참석자들이 도로를 점거한 채 가두 행진을 하여 육로의 교통을 방해한 혐의로 기소된 사건에서 대법원은 일반 교통방해죄가 성립하기 위해 어느 정도의 방해가 필요한지에 대해 그 견해를 밝힌 바 있습니다. 대법원은 다음과 같이 판시하였습니다. 집회 또는 시위가 당초 신고된 범위를 현저히 일탈하거나 집시법 제십이 조에 의한 조건을 중대하게 위반하여 도로교통을 방해함으로써 통행을 불가능하게 하거나 현저하게 곤란하게 하는 경우에는 일반 교통방해죄가 성립한다. 위 판례를 민폐 러닝크루 사례에 대입해보면 횡단보도 인증샷이나 인도 도로 점유 달리기는 전체 러닝 과정에서 간헐적이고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통행을 불가능하게 하거나 현저하게 곤란하게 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따라서 횡단보도 인증샷과 인도 도로 점유 달리기를 형법으로 규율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두 번째로 미신청 마라톤 대회에 번호표 없이 참가하거나 지인 번호표를 복사해서 붙이고 참가하는 행위를 속칭 뻐꾸기 달리기라고 하는데요. 이런 행동에 대해서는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없을까요? 검토해 볼 만한 죄명은 형법 제삼백십사 조 제일 항의 업무방해죄입니다. 업무방해죄는 위계 또는 위력으로 사람의 업무를 방해한 자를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는 죄입니다.
민폐크루 사례에 적용해본다면 우선 미신청자가 신청자인 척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는 행위는 형법에서 말하고 있는 위계에 해당함은 명백해 보입니다. 결국 이 사건의 주된 쟁점은 마라톤 대회가 타인의 위법한 침해로부터 보호할 가치가 있는 업무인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최 측이 예상하지 못한 뻐꾸기 인원들의 러닝으로 정식 신청자들이 자신들의 페이스를 조절하는 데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뻐꾸기 참가자들이 참가하지 않았을 때와 참가했을 때 정식 참가자들의 순위가 달라질 것으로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점, 뻐꾸기 인원들이 대회 코스 중간에 비치된 음료나 간식을 섭취함으로써 다른 신청자들이 이를 섭취할 기회를 잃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주최 측에서 인원 제한을 두는 이유가 안전상의 이유 때문일 텐데 뻐꾸기 달리기로 인해서 대회에 안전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높아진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마라톤 대회는 보호할 가치가 있는 업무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결국 뻐꾸기 러닝은 달리기를 취미로 삼는 사람들이 많지 않던 시절에는 낭만으로 생각하고 러닝 문화를 널리 전파하고자 하는 목적에서 흐린 눈으로 눈 감아줬던 일종의 문화로 생각이 되는데요. 뻐꾸기 인원이 점점 늘어나서 대회 자체에 영향을 주게 될 정도가 된다면 법적 책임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러닝크루가 달리는 과정에서 다른 행인과 충돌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충돌로 인해서 다른 행인이 부상을 입는다면 이는 형법상 과실치상죄에 해당합니다. 과실치상죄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분대, 중대, 대대, 연대 이 순서로 모여있는 사람의 숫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조직의 움직임은 둔해집니다. 크루의 경우 자체적으로 속도를 조절하고 미리 정지 사인을 주는 길잡이와 보조자가 있겠지만 한꺼번에 뛰는 사람의 숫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를 통제하기 어려워지는 것은 분명합니다. 결국 인원이 많아지면 행인과의 예상치 못한 충돌 사고가 발생하여 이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저도 러닝을 즐겨하고 해운대 백사장과 동백섬을 자주 뛰는 사람으로서 요즘같이 러닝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것이 굉장히 반갑습니다. 다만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내가 속해 있는 러닝 크루가 민폐 크루가 되지 않도록 모두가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